안녕하십니까. 오늘 뭐 월요일 하루도 어떻게 뭐 잘 보냈나 모르겠네요. 뭐 현재 5시 50분이 다 됐는데 뭐 한창 뭐 퇴근 중이거나 아니면 뭐 저녁 식사 중이겠죠. 예, 저는 뭐 저 어디 <clears throat> 경기 화성에서 지금 광양, 전라도 광양 뭐 지금 뭐 한 40km쯤 남았는데,
약 1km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아, 날씨가 뭐 연일 너무 덥습니다. 뭐 차 운전할 때는 그래도 안에서 에어컨 뭐 되니까 그래도 뭐 괜찮은데, 차 밖에서 뭐 보통 우리가 뭐 단둘이라 그러죠. 할 때는 막 조금만 해도 뭐 손 까딱 해도 땀이 실실 막 흐르니까,
약 500m 전방에 교통정보 수신 구간입니다.
막 출발하기 전에 벌써 힘이 쪽 빠집니다.
약 500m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도착 뭐 한 40분 남았는데, 차 지금 뭐 저속 구간이고 오르막 뭐 노래 한 곡 더 해볼까 합니다.
약 300m 전방에 교통정보 수신 구간입니다.
요번에는 고 배호 선생님의 저 파도 아시죠? 파도. 여름에 또 특히 또 뭐 많이 또 불리는 노래인데, <clears throat> 사실 이 노래는 좀 목소리가 굵직하게 좀 걸쭉하게 나와야 되는 노래, 그래야 어울리는 노래인데, 저는 사실 뭐 그렇게는 또 뭐 자신이 없고 <laughs> 그냥 뭐 저다 이래 좀 흥얼거리는 뭐 그 정도라 보시면 뭐 되겠습니다. <laughs> 그 뭐 <clears throat> 못 부르지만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부딪혀서 헤어지는 물거품만 남기고 가버린 그 사람 못 잊어옵니다. 파도는 영원한데 그런 사랑을 잊을 수도 있으려나. 밀리는 파도처럼 내 사랑도 부서지고 물거품만 맴도네.
약 2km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이따가 저녁 식사도 맛있게 드시고 이따 도착해서 또 뭐 어느 채널일지 그 방송에서 또 봅시다.